안녕하세요. 노래방정보센터 정훈입니다. 가정용 노래방기계 구입 문의가 많으신데요. 가정용 노래방기계 기본형, 고정식, 이동식 이렇게 세 가지 타입으로 많이 설치하고 계십니다. 우리 집에 어떠한 제품이 또 가장 좋고 잘 맞는지 전화 상담을 통해서 제가 알려드리고 추천도 해드리고 설치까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래방정보센터로 전화주시면 제가 직접 여러분께 상담해드리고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형, 고정식, 이동식 이 세 가지 타입 많이 설치하고 계시니까요. 전화주시면 제가 직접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정용 노래방 기계 구입문의 언제나 노래방정보센터로 전화주시기 바랍니다. 전국 어디든지 가능합니다. 직접 제가 도움드리겠습니다. 가정용 노래방 기계 구입문의 언제나 노래방정보센터 전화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